일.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헌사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기록되다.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 제가 먼저 쓴 책에서 이렇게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. 전에 말씀을 드린 바처럼 누가라는 사람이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을 하기 위해서 세심히 예수님이란 분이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말씀을 하셨고 또 누구를 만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기록한 것이며, 또 예수님이 빌라도를 만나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도 세심히 살핀 가운데 예수님에 대한 사건을 마가복음부터 기록을 했으며, 그 예수님이 너무나 특별한 분이시기 때문에 데오빌로라는 총독에게 기록으로 남겨 책을 만들어 헌사를 한 것입니다. 그 책 가운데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 누가복음, 그 다음에 사도들의 사역과 교회가 어떻게 형성되어지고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선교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 소위 말하는 사도, 사도들의 기록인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종합해보자면 누가가 먼저 쓴 책은 누가복음이고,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 있는 이것은 다시 이 연장선에서 기록된 것이다. 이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이 책의 내용은 몇 가지가 있는데, 예 먼저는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일이고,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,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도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응대를 했고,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기록된 것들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다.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삼 절에는 어떻게 보면 누가복음의 내용 그거를 예수님에 대해서 함축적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쉬운 성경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으신 후 사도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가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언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이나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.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누가복음 맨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린 바처럼 복음서나 사도행전과 같은 어떤 역사적 기록인데 이것이 소위 말하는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적인 문서로 또 종교적인 영향 문서의 부류로 되어져 있습니다. 그럴 때 우리가 먼저 선행되어져야 하는 것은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이냐 하는 거죠. 그럴 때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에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의 기록을 자세히 살펴본 후에 기록을 해서 헌사를 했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단순히 허황된 얘기를 쓰거나 역사에 없었던 일을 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.
데오빌로라는 이 사람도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 외에 다른 많은 루트를 통해서 당시의 유대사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을 했을 겁니다. 특히 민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주시했을 겁니다. 그런 가운데에 여러 문서들 중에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포함되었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그 외에 유대 로마에 기록된 문서들은 대부분 소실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모 예수라고 하는 한 젊은 청년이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리고 다시 살아났고 그리고 그들의 사도들 제자들의 전도하는 일이나 또 고난받는 일이나 때로는 순교를 당하는 그러한 일들을 봤을 때 과연 단순한 허구적으로 꾸며낸 내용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. 또는 예수님에 대한 인격적이고 영적인 감화력을 받지 않고서는 한 번뿐이 없는 자기의 생명을 내어버리면서까지 허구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예수라고 하는 젊은 청년의 사건 때문에 자기 자신이 죽기는 쉽지 않을 일임은 분명합니다. 그러니까 예수를 믿었던 사도들이나 믿는 사람들이 순교를 당하는 그것은 복음으로 충만되어졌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, 예수님을 만났던 기쁨, 뭐 성령께서 그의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무한한 영적인 감화력, 그것이 그들의 삶을 지배했기 때문에 핍박이나 죽음도 그들을 사로잡지 못했다는 것이고, 그 이면에는 죽음을 뛰어넘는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런 역사적 사건들이 기독교의 역사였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. 이런 면을 종합해 봤을 때 예수님의 역사적 사실, 그것을 우리가 역사적 사실로 이해하고 선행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온당하다고 여겨집니다. 음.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하였습니다.